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월요일 새벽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군마는 헛되며 되겠습니다. 예, 군마는 군사들이 타고 다니는 말이죠. 왜 이걸 헛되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인생의 군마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군인들을 가지고 얘기했을 때 군마라고 비유를 한 거죠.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데 내가 믿고 의지할 게 있어야 마음의 위로도 되고 또 실제 승리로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튼튼하고 강한 말이 있으면 너무너무 마음이 위로가 되고 평안하고 승리할 것 같은 확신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역시 세상을 살아갈 때, 아, 이것 때문에 버티고 있는, 또 이것 때문에 마음에 좀 위로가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돈일 수 있고 자녀일 수 있고 많은 인맥이나 학력이 될 수도 있는데 오늘 성경은 그런 것들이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 말이 많다고 해서 전쟁에 이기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승리와 패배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계신다 이겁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분들은 또 오래 사시려고 보약도 많이 드시고 좋은 것도 먹고 운동도 하는데 또 일찍 돌아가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봤을 때도 사람이 아무리 뭔가를 열심히 하고 관리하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움직이고 주장하고 계심을 우리는 눈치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처럼 십육 절에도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군대에서 용사가 아무리 힘이 세고 진짜 아무리 강력한 군마가 있어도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바꾸거나 구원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도 구원하는 데에 군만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아무리 이제 강한 군마가 있고 군대가 있고 해도 뭐 싸움에선 이길 수 있겠죠. 물론 돈이 있으면 세상 살아갈 때 누구보다 편리하게 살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앞의 노력이나 뭐 경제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력, 이 모든 것들은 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도구는 될 수 없습니다. 아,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럼 구원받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냐? 모든 게 헛된 것이죠.
이 땅에서 요즘 백 세 시대라 그래서 백 년을 살고 이렇게 하지만 실제 백 년 살고 나서 여러분 나중에 죽은 이후에 뭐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뭐 나이 많으신 분들이 늘 아, 뭐 늙은이가 죽으면 그만이지 이런 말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죽은 이후에는 분명히 끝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가 있어요. 천국과 지옥이라는 놀라운 영원한 세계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은 사실 그냥 예고편에 불과해요. 그냥 잠시, 그냥 잠시 숨을 쉬는 것과 같아요. 근데 죽은 이후에 진짜 인간이 가야 할 영원한 처소가 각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절망이에요. 잠깐 행복한 거예요. 잠깐 즐기다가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로 들어가고, 또 어떤 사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 가운데로 들어가는 그런 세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군마가 중요합니까? 뭐 돈, 경제, 인맥 중요합니까? 예, 이 땅에 살아갈 때는 필요해요. 근데 그걸 의지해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게 전부라고 여기고 거기에 모든 기쁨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건 허상이고 잠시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는 것밖에 안 돼요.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진짜 하나님 주시는 그 영육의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십팔 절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능히 살리고 우리의 영혼을 능히, 능히 멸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사람 눈치 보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은데 진짜 중요한 하나님의 눈치는 보지 않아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지 싫어하는 건지 전혀 모르고 내가 정말 어느 길로 가고 있는지 전혀 필요 없이 그저 성공, 성공, 성공만을 바라며 살고 이럴 때가 많은데 여러분, 그거 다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영혼을 멸할 수도 있고 살릴 수 있는 그분 앞에서 내 인생을 드려야 돼요. 내가 정말 그분이 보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자로 믿고 의지하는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 인생을 주장하시는 분임을 인정하는가? 내가 하나님과 전혀 반대로 살아갈 때에 내 인생의 두려움이 느껴지는가? 내가 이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있는가? 그런 경외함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뭔가를 의지하고 있는 우리의 군마, 또 자꾸 군인의 힘을 늘리려고 하는 그런 인생, 그런 거 말고 우리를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분에게 인생을 맡기셔야 됩니다. 그분을 통해 기뻐해야 돼요. 정말 기뻐하는 게 뭔지 알아요? 우리가 그분 안에 살아간다는 거, 그게 기뻐야지. 내가 오늘 싸울 군대의 수가 많고 말이 많다. 그럼 뭐합니까? 하나님이 패배 그러면 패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말할 때 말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삽니까? 내가 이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할 때 하나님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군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면 된다라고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 삶에 있기를 정말 원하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우리 영혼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통해 기쁨을 얻기를 원합니다. 정말 오늘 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해 보시고 함께 이 시간에 제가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인생에 군마 한 마리밖에 없을지라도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기뻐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환경과 처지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사람들의 눈치와 사람들과의 인생을 비교하며 열등감 속에 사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인생을 맡기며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